틱틱. 요컨대 그 파이어 스타터라는 물건을 수리하고 싶다는 거지? 토브가 자랑스럽게 쇳조각과 지저분한 이름표, 주황색 손잡이에 금속봉이 달린 물건을 내밀었다. 그런 일이라면 방주에서 해결할 수 있지 않아? 당연히? 아, 아. 음, 사정은 잘 알겠어. 그렇다면 그거 수리할 수는 있는 거야? 아마도? 그분이라면 믿을만 하지. 나도 알거든. <clears throat> 아무튼 그 파이어 스타터를 수리하고 싶다는 거지?
그 방법을 알고 싶어서 날 찾아온 거고. 음, 확실히 내가 지상생존의 전문가긴 하지만 거기까지 알고 있진 않지. 하지만 수리 방법을 알 것 같은 인물은 알고 있어. <laughs> 이게 바로 나야. 아, 그럼 그곳으로 갈까? 안녕 센티. 그런 일도 있었구나. 토브가 센티에게 파이어 스타터를 건넸다. 센티는 파이어 스타터의 이것저것을 꼼꼼히 살펴보기 시작했다. 어? 정확한데? 그럼 봉은 어디서 구할 수 있어? 그래서 마이티 툴즈를 찾아온 건데. 마이티 툴즈는 어떤 도구를 만들 수 있으니까. 아, 자신감 넘치게 말하길래 만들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뭐지? 아, 아. 무척 간단명료한 이유네. 아마 그렇겠지?
음, 일단 미실리스 본사로 가보는 수밖에 없겠네. 어? 그거 나도 무슨 느낌인지 알아. 나도 중앙정보사무소에 서류 제출하러 가면 그렇거든. 심사를 받는 건 언제나 긴장되니까. <laughs> 그거네. 어, 맥스웰이야말로 어쩐 일이야? 음, 그랬나 보군. 토브가 맥스웰에게 파이어 스타터를 건넸다. 역시 메티스의 메카닉. 축하해 토브. <laughs> 내가 뭘 했다고. 토브야말로 고생했지. 맥스웰이 계산기로 계산한 숫자를 보여주었다. 이, 이거 진짜야? 왜 이렇게 비싼 건데?
그렇지? 지상의 어느 폐허도시. 맥스웰이 말한 대로 토브와 함께 파이어 스타터를 찾기 위해 지상으로 올라왔다. 그 또한 길이지. 그런데 이곳을 처음 탐색하는 이유라도 있어? 가능성? 음... 아니야, 괜찮아. 그보다 토브, 생존 이야기할 때 꽤 진지해졌구나. 걱정 마. 토브라면 곧 그런 말할 자격이 충분해질 거니까. 토브가 열심히 하는 건 모두가 알고 있어. 좀 더 자랑스러워해도 좋아. 토브는 빠른 걸음으로 정면에 보이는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 토브를 따라 들어간 건물의 어느 방 안. 그곳에는 아주 오래되긴 했지만 사람이 머물렀다는 흔적이 여기저기 남아있었다. 어떻게 그런 걸 아는 거야? 토브가 조금 그을린 바닥을 가리켰다. 토브는 건물 한 구석에 방치된 채로 놓여있는 가방으로 달려가 내용물을 뒤지기 시작했다. 토브는 활짝 웃으며 가방에서 꺼낸 물건을 보여주었다.
늦은 밤. 이곳에서 하루를 묵기로 결정하자 토브는 아주 능숙하게 야영을 준비했다. 그래, 맡겨둬. 토브의 말에 따라 건물 안에 돌아다니며 부식깃과 불쏘시개를 찾아다녔고 베개와 책정도를 확보할 수 있었다. 돌아오니 토브는 자신의 파이어 스타터에 무언가를 조심스럽게 적고 있었다. 뭐하고 있는 거야? 뭔가를 적는 것 같던데? 토브는 부끄러워하며 자신의 파이어 스타터에 달린 지저분한 이름표를 보여주었다. 거기에 붙어있는 이름 스티커들엔 수많은 이름이 적혀있었지만 그 중에 겹쳐져 가려진 이름은 하나도 없었다. 아니, 좋은 이야기야. 토브가 쇳조각으로 교체한 합금봉을 긁자 강한 불똥이 튀었고 불똥은 이내 부싯깃, 불쏘시개를 차례대로 태우고 땔감에 불을 붙였다. 모닥불의 온기가 천천히 방 안에 퍼지는 것을 느끼면서 토브와 함께 준비한 음식을 데워 먹었다. 동감이야. 그러네.
이렇게 앉아서 불을 바라보고 있으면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따뜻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전에 이 파이어 스타터를 사용했었던 사람들도 이 온기를 느꼈겠죠.
토브는 자신의 파이어 스타터를 소중하게 움켜쥐며 중얼거렸다.
그래서 이러고 있으면 그 사람들과 같은 감정을 공유하고 있는 기분이 들어요.
어쩌면 거기에 남은 사람들의 추억 때문일지도 모르지.
여기에요?
소중하게 여긴 물건에는 무언가가 깃든다고 하잖아.
그럼 전에 사용했던 사람들도 이걸 정말 소중하게 생각했겠네요.
틀림없이 그럴 거야.
역시 그렇겠죠.
그런데 거기 이름표에 왜 토브의 이름은 없어?
제, 제 이름이요? 어, 감히 제가 여기 제 이름을 적어도 될까요?
토브는 그걸 소중하게 생각하지?
물론이죠. 정말 소중한 물건이에요.
그러면 그 파이어 스타터에 토브의 이름을 적을 자격은 충분해. 그걸 소중하게 생각했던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토브도 지상을 살아가는 생존 전문가잖아.
생존가님, 그, 저, 저기, 그러면 제 이름을 적는 김에 말이죠. 생존가님 이름도 함께 적고 싶은데 괜찮으신가요?
내 이름 말이야?
파이어 스타터를 수리하기 위해 저와 함께 해주신 데다가 생존가님도 저랑 같은 지상을 살아가는 생존 전문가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이름을 적을 자격이 있다면 생존가님 역시 이름을 적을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생존가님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고요.
좋아. 그럼 내 이름도 부탁할게.
<laughs> 네, 알겠습니다.
토브는 파이어 스타터에 달린 낡은 이름표에 조심스럽게 토브와 내 이름을 적었다. 그리고 배시시 웃으며 이름표를 보여주었다.
이 이름표에 적힌 이름들이 절대 잊혀지지 않도록 우리 반드시 생존하도록 해요.